반갑습니다. 공간정리인 대표 김희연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어, 수납가구 제작 팁, 아니면 제가 어, 인테리어를 집을 이제 리모델링을 하면서 느꼈던 이렇게 가구 제작을 하면 좋더라 라는 팁, 뭐 이런 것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. 또 어, 새로 붙박이장을 짜시거나 드레스룸을 어, 구상을 하고 계실 때 아, 요런 거 정도 좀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붙박이장이나 드레스룸을 새로 입주하시거나 이사하시면서 꾸미시려고 할 때는 가장 먼저 알아보셔야 될 게 있어요. 어, 업체? <laughs> 취향? 뭐 이런 유행하는 스타일? 이런 거보다 내 옷의 어, 구성? 길이? 이런 걸 아셔야 될 것 같아요. 무슨 얘기냐면 내가 옷이 긴 게 많다라면 긴 장을 많이 만드셔야 되고요. 내가 짧은 옷의 위주라면 짧은 칸을 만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리고 또 하나, 옷은 걸어서 사용하는 겁니다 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. 왜요? 관리하기가 쉽고요. 내 옷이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기 쉽고요. 세탁 후 걸어놓으니까 살림의 강도도 줄어들고요. 여러 가지 장점이 많기 때문에 옷은 걸어서 사용하는 겁니다 라고 누누이 말씀드리는데, 그렇게 걸기 위한 장을 짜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. 서랍이나 선반은 수납도구로 충분히 대체가 돼요. 바구니로 서랍 대용을 하고 선반 대용을 하는데, 이게 이제 봉이 없는 경우에는 옷을 걸 수 없는 경우가 생겨요. 그래서 드레스룸이나 붙박이장을 짤 때는 선반이나 서랍보다는 봉 위주로 어, 제작을 하시면 좋고, 또 하나 내 옷의 길이에 맞춰서 내 옷에 여름 옷이 많은지 겨울 옷이 많은지 짧은 게 많은지 긴 게 많은지 그런 걸 따져서 조금 이렇게 구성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또 하나, 제가 저희 집에 이제 살던 곳을 다시 수리를, 수리라고 그러니까 좀 그렇다, 리모델링 <laughs> 하고 나서 할 때 저는 이제 장점이 뭐였냐면, 어, 제가 만약에 어, 새로 집을 구해서 음, 공사를 하고 들어오는 케이스였다면 예쁜 거 위주로 진행을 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어, 살던 곳을 고쳐서 들어오는 입장이다 보니까 살면서 불편했던 곳을 고치게 돼서 저는 그건, 그건 참 좋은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. 또 하나, 제가 이제 이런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수납장이나 이런 걸 짤 때 수납 도구를 생각을 해서, 그리고 이곳엔 내가 어떤 물건을 넣을 거라는 걸 미리 생각을 해서 그거에 맞게끔 센치를 짜다 보니까 훨씬 더 좀 실용성 있는 집이 된 것 같아요. 자, 아무리 인테리어를 예쁘게 하고 막 책꽂이가 멋있고 책장이 멋있고 수납장이 멋있어도 막상 물건을 넣을 때 되게 이렇게 실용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의외로 예쁘기만 한 거죠. 사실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새로 있는 집을 고치거나 뭐 한 부분만 고쳐도 돼요. 주방만 고친다거나 뭐 어디 한 부분만 고칠 계획이 있으시다라면 주방을 만약에 고치신다 하시면 내가 그곳에 어떤 물건을 넣을 건지에 따라서 그거에 맞춰서 조금 레이아웃을 짜시면 고치고 나서 만족도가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제 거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실에 있는 식탁 앞에는 어 제가 거기서 뭐 일도 하고 아이들도 공부하고 하니까 옆에 프린터기와 문구와 그런 서류들을 놓을 장을 아예 마련을 해서 그 서류함이 들어가는 크기의 선반 높이를 짜서 제작을 이렇게 한다라던가, 아니면 뭐 현관문 앞에 있는 왼쪽에는 청소용품을 넣기로 정했으니 청소 도구가 들어갈 만한 칸의 높이를 좀 정해서 내가 거기다가 수납도구를 요걸 넣을 거야 라고 구상을 했으니까 그게 최소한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를 어, 선택을 해서 조금 제작을 했는데, 우리 고객님들은, 구독자님들은 이제 그렇게 수납도구의 센티미터까지는 세세하게 나오지 않는다라면 어, 적어도 어, 이렇게 구, 여기에는 뭘 넣고 여기에는 뭘 좀 넣겠다 정도는 구상을 하셔서 공사를 들어가시면 훨씬 만족도 있는 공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, 제 책에서 수납도구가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주방에 쓰이던 게 드레스룸에도 쓰이고 다시 팬트리에서도 쓰이기도 해요. 그거는 내 공간에 맞는 거를 여기저기 어, 조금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죠? 휘뚜루마뚜루 융통성 있게 <laughs> 사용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. 고기에, 고기 숟가락을 넣으라고 해서 숟가락만 넣어야 되고, 액세서리 편에서 고기에 액세서리 넣으라고 했는데 그 크기가 우리 집에 안 맞아. 그러면 다른 곳에 써였던 수납도구가 맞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수납도구 크기를 어, 선택을 하실 때 내 공간의 너비, 높이 뭐 이런 걸 재서 선택을 하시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걸 확인을 하셔서 이렇게 잘 융통성 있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한 평 더 넓어지는 정리의 마법이었습니다.